그 빡세다던 새벽 카베 형님들 좁혀러 갈게요. 구독과 좋아요 고맙고 어서 오고 자주 보고 사랑하고. Waypoint 그 삼 번님 waypoint 좀 찍어주세요.
당신이 찍으세요, 이 번님.
삼 번님 삼 번님 뭐 마이크 박살나셨어요?
이 번님. 아, 잠깐만, 사 번님.
왜요?
당신이 찍으세요.
옷 이쁘죠 저?
어, 이쁘네. 난, 난 베린이 같지 않냐, 이거?
<laughs> 와 진짜 캐릭터 이거 어떻게 안 되는 부분이야?
근데 졸라 잘함. <laughs> 이거 옷차림 이래도 개잘함. 인정?
개말리는데요? 우리 오늘 프리모스크 바르레 바르 바르델마르 고정 그리핑 감성으로 Let's get it.
나 팔 배만 먹고 안으로 들어갈게요.
알았어요.
이거 이거 셋 중에 이거 둘 중에 한, 이거 셋 중에 하나 좀 빠르게 좀 자리 먹는 거 어떤데? 약속 서클.
싫은데?
어,
레이지씨 싫다고요.
예예. 뭐가요?
라끈하게 싸우면서 가는 거 어때요?
라끈하게. 아 이거 좀 배치인데 좀 빡게 말 수 없는 부분에 새벽 카베 좀
아니, 제가 배치가 끝나가지고 저는
개인주의예요?
<laughs> 레이지씨.
나 도트랑 라바리톤 하나 필요.
빡게 마인드. 서클 출발했고 서클 출발했고 오십팔 명 초빡게 어, 어, 랄겜 할게요. 랄겜.
확인했어요.
예.
발음 뭐예요? 발음 훈민정음 금상 출신인데 발음 뭐예요 방금?
저, 저, 야나도 출신. 음.
어, 유튜브 방송 터졌네. 왜 이러지?
여드름 터진 거 아니고요?
형 머리 아프. 아니 자르 형 머리 아프겠는데. 아니 자르 형 방송 터지 머리 아프겠는데 또?
본인 오른쪽 코 밑에 여드름 터진 거 아니시고요? 예, 예,
아닙니다. 당신 와꾸가 터졌고요.
예, 출발했어요. 예. 출발 중. 우봉에서 삼십 시야 체크하고 갈게요.
브리핑 퀄리티 뭐예요? 와 좋은데요?
빡겜입니다. 빡겜입니다.
와.
안 보여.
돌산 안 보이고 돌산 클리어. 돌산 세트 클리어.
오케이.
아, 혀 굴리는 거 봐라, 씨.
우봉에서, 우봉에서 람집, 람집 체크한 다음에 건너갈까 볼게요.
오케이.
람집에 있으면,
섹터, 섹터 클리어.
아, 확인했어요.
어, 어, 람집,
섹터 클리어.
아,
람집에 사람 있으면 랑, 랑복다리로 넘어갈게요.
예, 혹시 에스더블유 방에 야스오 두 마리 빼어봐요. 앨리스랑 같이 좀 조심 좀 해주세요. 에스더블유 야스오.
예.
예, 동선 잘하될급 동선을 좀 다 깔아주세요.
뭐 일단 막, 막 뺏고 보는 거예요, 지금 또?
저도 막 뺐다가, 저도 막 뺐다가 좀 꼬이네요.
자르씨?
드립 새벽 되니까 저도 막 뺐다가 동선을 좀 잘하될급 동선으로 좀 짜주세요.
응.
예.
일단은 삼십 클리어고 먼저 건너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아, 예.
아, 이거 그냥 우리 뒤에 분들 좀 느리니까요. 그냥 삼 집 다리를 할까요? 그러면? 어떻게?
어, 람집다리 좋은 것 같은데요?
아, 이거 유, 유튜브 안 틀어진다, 님들. 어쩔 수 없다.
유튜브, 유튜브가 터지신 거예요?
바꿨다, 유튜브.
오른쪽 코 밑에 여드름 터지신 거예요? <laughs>
네 얼굴이 터졌다고요, 레이지씨.
예? 제 얼굴 또 토마스 기차 얼굴이잖아요, 또. 예?
예, 바로 토마스 기자 그냥, 어?
아니, 이번 휴방 때 제가 이번 휴방 때 침대에만 자빠져 있었거든요. 이게 계속 자빠져 있다 거울을 한번 봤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왜요?
이게 머리가 눌리고 얼굴이 부어버리니까 토마스 기차 그냥 실사판이 그냥 거울에 있더라고요. 레마스 기차 아니면 또 별명 또 뭐 있냐, 또 제 이름이 또 이효범이잖아요. 효빵맨, 또 효빵맨, 또 실사판 효빵맨.
아, 호빵이 아니야. 잼 아저씨도 남는다, 잼 아저씨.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아, 새, 아,
들고 있어야 된다.
야야 이거 서클 이거
새벽에는 없죠, 형님.
야, 나 차 바꿔야 돼, 차 바꿔야 돼, 차 바꿔야 돼.
야 폭 서클 폭력 서클 떴는데 이거?
나 이거 그냥 버기 탈게, 앞에 있는 거. 빨리 가자.
야 이거 어 이거 빨리 가야 되겠다. 이거 나중에 쓸 자리가 지금 맵을 보면은 지, 건물들이 많이 없어서 나중 가면은 쓸 자리가 없어 형들.
빨리 가, 빨리 가.
이런 이런 서클일 땐 좀 빠른 출발을 해야 돼. 밖에서 뭐 딜 먹는다고 어리버리 까면 안 되고 어 빨리 가줘야 돼 이럴 때는 형들.
네.
니가 제일 느려요.
응?
예?
몸이 몸이 무거워서
아니, 먼저 가냐는 새끼가 출발을 안 해, 왜?
예, 몸이 무거워서 좀 양해를 좀 부탁을 좀 드릴게요.
정신 못 차리지?
음.
정신 못 차리죠, 당신.
음.
제 쪽 싸우네요. 원판이요. 이 번 핑이요.
예, 원판 하겠습니다.
어, 확인.
원판 할게요.
원판 아니라 사 집이네요. 내 앞에 차, 내 앞에 차 와줘야 돼.
음.
안 해주면 죽는다 나.
멀어.
예. 어디로 들어갈까요, 효범씨? 동선 한번 찍어주세요.
이거 waypoint 먹으면 좋긴 한데 있으면은
Waypoint 있어요.
있다고요?
예, 총소리 들려요.
그러면은 더 왼쪽으로 크게 회전해야 되는데 이거 어 여기 겜지 있나 일단? 사 번?
빠졌어요. 지금 빠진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 겜지 채우고 위에 빠지는 거 봐. 야, 창고 집에 사람 많네.
싸운다, 싸운다.
이거 우리 아, 아예 안쪽 더 질러보자 우리.
채울게요, 겜지. 확인했어요. 따라갈게요. 일선 시원하게 써주세요, 레이지씨.
음, 음 이거 아 아니야, 참호 말고 우리 더 꼭대기 올라가자.
참호 가나요, 참호? 있을 것 같은데.
우리 고지대 먹자. 고지대 사 번 쪽.
확인했어, 확인했어, 확인했어.
람집에 있다. 람집. 람집에 있어.
확인했어, 확인했어. 살짝 오른쪽으로 와야 돼.
야, X됐다. 나 기름 다 썼다.
방송사고 났는데?
방송사고야.
내려봐.
어?
아, 아, 레이지씨?
나도, 나도, 나도 기름 없는데?
맞아요?
기름 하나 잠깐만.
참으로 가세요, 참으로 가세요.
야, 개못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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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못싸.
백업샷, 백업샷, 레이지씨 어때요? 나이스. 좋은데?
머리 깼어요, 머리 깼어요, 머리 깼어요.
어, 어.
야, 그럼 우리 여기 따개 어, 따개 붙여서 밀어보자.
나가? 나가?
확인했어?
나가!
삼 집에서 각 안 나오게 조심해서 해야 돼. 월매 누나 뭔 말인지 알지?
엄마랑
아,
야, 내 뒤에 차 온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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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차 있어.
푸시한다. 푸시한다.
야, 따라온다, 따라온다. 아니, 얘들아, 나를 보라고, 나를 보라고, 나를, 나를 보라고, 나를.
하나 푸시.
하나 기절, 오른쪽 하나 기절.
형 봐주는 중.
하나 더, 하나 더 없었어? 두 명이었는데.
어, 두 명 다 잡았어. 두 명. 두 명 다 잡았어. 야, 자리 잘 먹었다잉? 오토바이 따개비로?
야, 사령 가겠는데?
괜찮아?
좀 치네?
<laughs>
아니 아파 보이는데요?
좀 치네?
하나 까불해. 기절 칠게. 나이스. 기절이야. 할 뻔했어. 까비 알론소. 사비 알론소.
<laughs> 막 뱉는 거예요?
<laughs>
막 뱉는 거예요, 또 차례씨?
이 자식들, 이 자식들 미친 건가요, 너희? 너무 재밌는데요?
그냥 일단 맥, 막 뱉고 막, 막 뱉고 보는 거예요. 아, 갔어야죠.
대가리 한 대, 개꿀.
예. 서열 정리 좀요. 계산해서 오시라 해주세요.
한 대 더.
예, 확인했어요. 나이스예요. 좋아요. 뭐든 해보세요, 레이지. 좋아요.
예.
예.
여기 디엠알 보정기 밑에.
서클, 다크서클.
이거 삼집이나 창,
참호라인 써야 돼요. 참호라인 써야 돼, 이거.
아니야, 참호 내려갔다, 오토바이.
타타가 빠진다.
이거 그냥 삼집 받고 밀자, 삼집.
자르형 사뚝 뭐야? 자르형 사뚝, 사뚝 나왔다.
음, 아, 쟤 뭐, 어, 대가리 터졌어, 나.
어, 자르형 사 확인했어?
이거 우리 삼집, 우리 삼집 밀자, 삼집. 삼집 밀면 개꿀이다. 내가 포탑 할게.
확인했어? 어.
나 뚝 필요해. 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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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
뚝 먹고 삼집 밀러
나,
뚝 어딨어? 뚝 어딨어?
가보자.
필요해.
어디로 가냐면 여기 사 번 핑 면으로 박아줘.
차 필요해, 차, 차.
그리고 폭 작업하자. 하나 머리 안 돼. 이 층 집으로 박아줘. 나 뛰어가면서 포탑 할게 그냥.
어, 확인했어.
우리 연료 없는데? 못 갈 것 같은데, 이 층 집?
나 이거 나
근데 여기 능선 쓰면 되는 거 아니야?
아, 붙여, 붙여봐. 무조건, 무조건 높일게. 이 층 집으로 박아줘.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눕혀줘, 눕혀줘, 눕혀줘.
오른쪽으로 가야 돼, 오른쪽으로.
아, 제발.
오른쪽 볼게.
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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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
오른쪽 볼게. 오른쪽 볼게.
야, 다, 다, 다 개피야, 다 개피야, 다 개피야.
하나 더 기다.
다 뚝 까놨어.
내 앞에
보르베르 살려주세요.
기다려.
다 컷, 다 컷.
끝이야?
나이스.
다 컷, 다 컷.
나이스.
포탑 깔끔하잖아. 대가리 싹
아니
레전드!
닦아주잖아.
아니 그냥 에, 에미 에미 사고 그냥 문대 버리잖아요.
닥터로!
음, 됐다.
뭐야?
이제 게임 쉽다. 그 다음.
아, 바로 가짜를 보여주잖아, 얘들아.
Nice, nice, nice.
아이씨.
우리 남쪽에도 총소리 나는데? 겜지 쪽?
뭔 말을 뭔 말을 뭔 말을.
우리 이거 게임 진짜 편하다. 이제 총 오지게 쏘면 될 듯?
I'm thinking, I'm thinking, I'm thinking, I'm thinking. You got it, I got it. I'm thinking. 뭐든 해보자.
I got it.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You troll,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I'm troll, I'm troll. I'm 안경, I'm ghost, I'm ghost.
You good, good, good. You good, good, man.
내 앞에 이거 스크스 사운드 이거 저, 암살, 암살았어? 헤어손가 본데. 이렇게 있는데, 아니, 이렇게. 얘네 잠그고 삼, 어, 자령도 잘 벌려놨네. 나 이거 다들면서 올라갈게.
뭐?
유수에 사람이 안 보인다.
어?
똥간.
까비.
똥간 죽었다. 똥간 죽었다.
오케이.
똥간 죽었어? 그 밑에 단차에도 있었어.
어.
이쪽.
야, 차고 나와있다, 누나 차고 나와있다. 미친놈이다 이거. 미친놈이네 이거 완전. 게임 거꾸로 하네 이거.
뭐야, 힘 잘렸어. 어, 개꿀이다. 오늘 좀 더 창고 밀만도 하겠는데.
아니, 아니야, 똥은 아니야. 회전한다. 한 대 더. 예. 네 명, 네 명. 로다라 쪽으로 간다. 로다라 쪽으로 간다.
아, 저 필인데.
형 쪽으로 간 거 싹 다 개피야.
한 번에 누워있다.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야, 백, 백업 해줘. 여기 세 명 기절인데? 세 기절인데요. 여기 last one.
내가 할게 내가.
차 타고 가자. 같이 가자.
터치하고 있어요.
같이 가자.
터치하고 있어요.
같이 가.
끝났어 끝났어.
나이스.
랑
저 터치 좀 해주세요.
아 그거.
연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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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막.
야, 기름 없다.
음 잠깐만
이거
빨리, 빨리, 빨리 줘.
잠깐만 잠깐만.
어. 주소 골 째주고. 살려주면 고마워. 진짜, 그, 진짜로.
<laughs> 진심인데, 형?
야, 졸라 멀리서 때리고, 야, 더블유, 더블유에서 쳐다보고 있다.
진심. 매우 진심인데?
더 기절?
형 이거 인 기, 기절해도 왜, 기절 그냥 인해? 왼쪽으로 가면 in이다. 지금 형 in이다.
어. 어.
개웃기네.
해주잖아.
저게 안 죽냐.
음, 고마워. 나 근데 진짜 여기 사 대, 나 오 대 일 했어, 오 대 일 여기.
알았어 알았어.
아, 근데, 아, 형, 아유.
어. 너무 힘들었어, 와.
나 여기 앞에 단차 먹어놨어? 이 번 단차 먹어놓을게.
음.
잘했어 잘했어. 그래 그래 good good. 게임 터졌어 엠케이야. 창고 나갔나?
이미 빠진 거 아니? 이미 나간 거 아니?
그러면은 그러면 벌려도 될 듯? 걔네 보면서
그럼 한번 봐볼게.
피 튀긴 거 확인했어.
바위 머리 깼어. 어, 바위 머리 깼어.
그냥 이대로 할게. 그냥 이거만 할게. 이러면 죽어.
그냥 담벼락에 있다. 담벼락에. 주유소 담벼락에.
음.
누나 여기 밑에 싸우는 거 같아.
아, 근데 저 바위일 수도 있는데.
형 뛴다.
누나 줄 수 있어, 누나. 얘네 주유소 애들 여기 있다, 누나.
어디?
돌, 돌 쓰고 있다, 여기 앞에, 바로 앞에.
이 번?
어. 얘 바사, 얘
사 번 기절.
바위, 야, 바위 잡은 거가, 바위.
바사, 주유소 바사, 주유소 바사.
아니 아니야 사 번 나무 뿌락지. 안돼 안 보여?
이 번 주유소 바사.
아, 아, 아. 연막 가면 살려. 아, 아, 씨.
아 씨발. 아 이 새끼 엇각이라서.
누나 여기 어디 단체 뭐 있나봐.
뚜가 없어게. 천천히 해봐.
응 확인하게.
어.
아.
누우면 안돼?
날, 어, 날 쏘면은, 날, 아, 나, 누나
누우면 안돼? 누우면 안돼?
어, 뭐야. 어, 어, 야, 잘 쏜다.
날 쏘면, 어.
어우. 바위, 일 번 바위 하나.
왼쪽
오케이, 일 번 바위 끝났고, 어, 거의 둘 끝인 듯.
그 둘이 거기 둘 거기 둘이야. 거기 둘 거기 둘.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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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죽어라! <laughs>
<laughs>
람보, 씨.
맞나요? 제대.
람보, 람보 뭔가요? 이네, 그냥.
일단 뭐 한 판 해봤는데 뭐 새벽 합에 뭐 없네요 형님들. 빡센 거 맞나요? 음... 일 등
오백 개 뭐야, 감사합니다.
로볼레 컷!